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은 그 짧은 너클볼이나 이제 그 약간 덜 깎인 그 하회전 볼이 어, 화쪽이나 백쪽으로 왔을 때 그거를 이제 손목을 이용해서 그 넘길 수 있는 그 플릭, 포핸드 플릭하고 백핸드 플릭에 대해서 한번 연습을 하겠습니다. 그 플릭을 하실 때 주의하실 점은 일단 자세가 낮게 들어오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그 커트볼 경우에는 이제 공보다 라켓이 아래쪽에서 아래쪽에서 들어가시면서 공을 빠르게 쳐서 스윙을 앞으로 보내시는 겁니다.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이렇게 가면서 하는 게 아니라 빨리 앞으로 이렇게 라켓을 앞으로 보내주셔야 돼요. 이렇게 여기서 이런 식으로 하나 둘 이런 식으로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다시. 그렇죠. 들지 말고 앞으로 라켓을 보내주셔야 돼요. 하나 둘, 그렇죠. 공이랑 더 가까워지시고 하나 둘, 다시 하나 둘, 네. 하나 둘, 하나 둘. 공이랑 최대한 가까워지셔야 됩니다. 네. 하나 둘, 하나 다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지금 멀어요. 팔이 다 뻗어 있는 상태보다는 약간 접힌 상태로 가주셔야 돼요. 이렇게 펴, 펴, 다 펴진 상태보다는 약간 접힌 상태로 가셔야 상체랑 가까워지기 때문에. 둘. 네. 지금 팔이 다 펴지시거든요. 약간 접힌 상태. 둘. 그렇죠. 둘. 둘. 자, 커트가 조금 어, 하회전이 있다고 생각하실 때는 약간 열고 들어오시면서 빠르게 앞으로 보내주시면 돼요. 하나, 둘. 하나, 다시. 둘. 하나, 다시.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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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공보다 라켓이 살짝 밑에 있어야 됩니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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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가주세요. 이렇게 앞으로. 하나, 둘. 자, 스윙이 흔들리시면 안 되고, 둘, 예. 하나, 셋, 둘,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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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둘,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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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자, 빠르게 보내주. 조금 더 빠르게 공을. 그러니까 스윙 속도를 조금만 빠르게 해서 앞으로 뻗어줘야 돼요. 자, 하나, 둘, 그렇죠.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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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제가 하는 거 한번, 네, 여기서 하나, 둘, 이런 식으로 하나, 둘 준비하고 있다가 하나, 둘, 이런 식으로 빨리 보내주셔야 돼요. 하나, 둘, 그렇죠. 하나, 다시 둘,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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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하나. 이번에는 그 커트를 조금 찍어서 보내드릴 테니까, 네, 좀 더 열고 들어오셔가지고 빨리 공을, 네, 앞으로 보내볼게요. 네. 네. 조금 열고 들어오셔야 돼요. 네. 자세 낮추고. 네. 열었다가 앞으로 보내는 게 이게 빨리 이루어져야 되지, 느리면 그 공을 넘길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들어왔다가 빨리 엎어주셔야 돼요. 그렇죠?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상체가 더 가까이, 예, 공이랑 더 가까워 주셔야 돼요. 둘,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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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자, 이번에는 백 쪽으로 오는 그 너클볼, 그거를 이제 가볍게 마찬가지로 짧은 공이기 때문에 오른발이 들어가시는 게 좋고요. 오른발이 들어가면서 이렇게 받쳐서 공, 라켓을 앞으로 보낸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가주셔야 돼요. 둘, 하나, 둘, 하나, 둘, 이런 식으로. 예. 그렇죠. 주, 주의하시죠? 라켓 끝을 앞으로 숙이면서 공을 안으로 집어넣어 주셔야 됩니다. 하나, 둘, 그렇죠. 하나, 둘, 하나, 둘. 예. 빨리 집어넣으셔야지, 안 그러면 공이 나가기 때문에. 숙이면서, 그렇죠. 둘, 그렇죠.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조금 열고 들어오시고, 둘, 그렇죠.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공이랑 더 가까워지셔야 됩니다. 자세 낮추시고, 예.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예, 좋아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지금 약간 숙이면서 들어오시거든요. 근데 이제 너클볼이라서 이게 들어가는 거지, 거의 여기서 조금만 더 하회전이 먹으면 네트에 걸리니까 약간 열고, 그러니까 수직에서 약간 뒤로, 뒤로 어, 눕힌 상태에서 열었, 어, 그냥 충분히 열었다가, 예, 공을 맞추면서 덮어주는 게 좋습니다.
그렇죠. 그렇게. 둘. 그걸 빨리 하셔야 돼. 그렇지. 하나, 둘. 하나, 둘. 네. 둘. 여기서 나가면서 라켓이 오른쪽으로 가기보다는 열고 앞으로 가주시는 것이다. 앞으로. 하나, 둘. 그렇지. 열고, 둘. 그렇죠. 둘. 앞으로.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열고 들어오시고, 하나, 둘. 그렇죠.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빨리 엎어주셔야 돼요. 예. 앞으로 나가면서, 앞으로 나가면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네, 좋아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